이번에 해볼 활동은 실로 그리기예요. 실로 그리기를 할 때 필요한 준비물 한번 알아볼까요? 실로 그리기를 할 때 필요할 준비물에는 종합장, 그리고 실, 그리고 물감, 그리고 플라스틱 작은 그릇, 그리고 붓 이렇게 필요해요. 실로 그리기를 할 때 필요한 실은 이렇게 너무 얇지 않은 실, 어, 집에 있는 실 아무거나 좋고요. 길이는 우리 종합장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, 이 정도 길이가 되면 되겠어요. 어, 먼저 해야 할 일은 도화지를 반으로 접는 거예요. 도화지를 반으로 접겠습니다. 이렇게 반으로 접어두고요. 이렇게 펼쳐요. 그리고 어, 준비해둔 플라스틱 그릇에다가 이 튜브 물감을 짤 거예요. 조금만 짜겠습니다. 이 정도만, 아주 조금만 있어도 돼요. 짠 다음에는요, 이 실에 물감을 묻힐 텐데요. 붓에다가 물을 아주 조금만 묻혀서 이렇게 넓게 펼친 다음에 실을 이 물감으로 묻혀보는 거예요. 이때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실이 엉키지 않도록 조심해서 묻혀주는 거예요. 여기 손잡이를 할 만한 요 정도만 남기고요. 전부 다 실로 이렇게 묻혀주겠습니다. 이렇게 묻혔죠? 묻힌 실은 엉키지 않게 둔 다음에요. 그 상태로 그대로 조심히 빼서는요, 아까 접어둔 종이 위에다가 둘 텐데, 여기 종이 위에 둘 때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아무 모양이나 다 좋아요. 선생님 오늘 세 가지 색깔을 해볼 거라서 어, 제일 왼쪽에다가 한번 놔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놨고요. 그 다음에 선생님 준비해온 실이 두 개 더 있거든요. 이번에는 초록색, 초록색은 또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놔볼까요? 그 다음에 빨간색, 세 가지 색깔의 실을 이렇게 놔보겠습니다.
이렇게 흰 색깔 물감이 묻어지지 않은 부분까지만 나오게 한 다음에요. 이렇게 됐죠? 이 반 남아있는 부분을 덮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실에 물감이 충분히 다 묻혀져야 되기 때문에 물감에 물을 많이 묻히거나 하면 원하는 만큼 진하게 작품이 나오지 않아요. 된 다음에는 반으로 덮겠습니다. 다음, 덮은 다음에는 손으로 이렇게 조금 문질러 준 다음에 나와 있는 이 꼬리, 남아있는 이 실을 당겨줄 텐데요. 당길 때는 세게 당길 때랑 또 천천히 당길 때랑 모양이 달라지거든요. 한번 당겨볼게요. 자, 선생님, 요건 첫 번째 거는 다음 두 번째 건 조금 빨리 당겨볼까요? 다음 마지막으로 빨간 색깔 되어 있는 데를 당겨보겠습니다. 자, 실로 그림이 어떻게 그려졌는지 궁금하죠? 원하는 실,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가 막 상상해서 그렸던 그 실 모양 있죠? 그 누르는 종이 사이에서 남아있는 물감들이 모양을 만들면서 빠져나오게 되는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궁금하죠, 친구들? 자, 하나, 둘, 셋. 짜잔. 아주 신기한 무늬가 생겼죠? 천천히 빼거나 또 길, 실이 길어지거나 또 빨리 빼거나 실이 짧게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다양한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실을 다른 방법으로 놓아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해요. 아까처럼 반으로 접은 종이를 이번에는 이렇게 옆으로 놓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묻혀둔 실 있죠? 물감을 묻혀둔 실을 선생님이 이번에는 음, 요렇게 하나 놓고요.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겹쳐서 실들이 막 서로서로 겹치게 한번 놓아 볼게요. 다음에는 이렇게 세 개를 놓았으면요. 아까처럼 닫아서 문질러 주고요. 뽑는 방향에 따라서 그림이 다르게 그려질 수 있죠. 초록색을 어떤 방법, 어떤 쪽으로 한번 뽑아 볼까요? 자, 꼭 누른 상태에서 손으로 눌러야지 손에 누르는 힘에 의해서 실의 움직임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노란색은 이쪽으로.
다음 세 번째. 이 실그림은요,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아도 우리가 어떻게 그림이 완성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선생님도 이 안에 그림이 어떻게 완성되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친구들도 궁금하죠? 하나, 둘, 셋, 짜잔! 아까와는 아주 또 다른 그림이 만들어졌죠. 마치 선생님이 보니까 어, 사람 둘이 이렇게 서로 안아주고 있는 느낌 드나요? 그쵸? 어, 여기서 봤을 땐 꼭 또 새 모양 같기도 하고요. 어, 이렇게 다르게 해준 그림. 이 그림 요렇게 나타내도 좋고요. 요렇게 실이 겹쳐지게 나타내도 좋아요. 만든 작품 가운데에서 마음에 드는 작품을 골라서 선생님 요걸로 고르고 싶어요. 여기다가 한번 작품 써보겠습니다.